그럼 이렇게 저번 주에 이어서 이렇게 숙제 검사를 한번 마트로 와봤습니다. 긍정적인 준양씨 음. 숙제 그러면 한번 연습하는 거예요. 아 연습. 어 연습. 근데 이 연습을 음. 항상 꼭 녹화하기, 어. 녹음하기 필수. 필수. 응. 그리고 그... 하루 5분. 5분 5분이면 되니? 5분이면 돼요 근데 매일매일 네. 하는 게 중요해요 준양 씨 얼굴이 왜 이래요 얼굴이 아, <laughs> 달라졌어요 얼굴이 네. 아, 수영을 네. 조금 길렀는데 이게 길라고 기는 게 아니고 네. 숙... 수묵하네 아주 숙제한다고 길렀는데 네. 이게 갈색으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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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뜨면서 하늘이 붉게 <laughs> 어 자, 잠깐만요 손이 왜 이렇게 떨어요? <laughs> 여기 오른손에 이렇게 숙대를 째는. <laughs> 어, <laughs> 해가 참. 뜨면서 하늘이 붉게 물들어 가고 있죠. 한 시간 전 광주광역시의 풍경입니다. 음. 밤에도 열대야가 나타났던 광주는 현재 기온 26.4도, 체감 온도는 30도로 벌써 덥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 우리 준양 씨가. 그고향이 어디 고양이 어디시랬죠? 고향이 울산입니다. 울산 <laughs> 울산 사람 같아요. 한 가지 더 가지고 왔어요. 오 이제 다른 음, 말할 때 네. 가수도 그렇고 배우도 그렇고. 발음이 중요하잖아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소리> 네 저도 그렇습니다 <목소리> 네. 친구가 <목소리> 네. 이제제 발음이 음. 이상하다고 어 진짜요? 이 어, 뭐, 발음이 좀안 좋다 재열이란 친구가 발음이 상대방이 안 좋다 라고 느껴진 이유를 알것 같아요 뭐죠? 약간 대충 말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1번, 내가 생각해야 될 1번은 정성스럽게 말하는 거. 음. 한 단어, 단어를 정성스럽게 죄송합니다. 말하는 거. 음. 그거를 항상, 생각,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어. 음. 한 단어, 단어. 단어, 단어. 어. 요즘 근데 또 이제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이기 때문에 음. 좀 약간 사람들이 타이밍을 음. 좀임포턴트하게 우리 발음을 얼마나 잘하는지, 아니 못하는지 한번 네. 테스트를 제 1단계로 네. 음, 음, 해보고 네. 한번 우리 준양 씨의 발음을 한번 볼게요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자신감 붙네 우리 집 옆집 앞집 뒤창살은 헛겹창살이고 <laughs> 우리 집 뒷집 앞집 옆창살은 겹호창살이다와 이거 헛 잘하셨는데요? 어 그래요? 헛헛귿 어, 발음으로 발음하면 돼요 어. 그런데 의외 의외로 우리 집. 아, 우리 집. 해볼까요? 우리 집. 한번 더. 우리 집. 천천히. 우리 집. 한번 더. 우리 집. 어, 잘했어요. 네, 어? 됐습니다. <laughs> 긍정적인. 준양 씨. 네, 그래서 우리 준양 씨를 위해서 제가 좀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발음이 가득한 <laughs> 차프 포프킨과 치스 차코프는 라흐마니노. 브이 피아노 콘체르토 <laughs> 선율이 흐르는 네? 영화 파워트 웨이트를 보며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포테이토칩 파파야를 포식했다 오! 잘했어요 약간 러시아어가 들어가 <laughs> 어, 그런데 우리 제가 준양 씨의 이번에 문장을 잘 들어보고 네. 입 모양도 조금 봤거든요 네. 음, 근데 발음에 더 명확하게 듣게 하려면 입을 크게, 크게. 아, 크. 아! 모든 발음은 우리 입에 있는 모든 기관을 다 써야 돼요. 음. 정확하게 써야 돼요. 차프 포프킨과 음. 치스 차코프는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콘체르토의 선율이 흐르는 영화 파워트 웨이트를 보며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포테이토칩, 파파야를 포식했다. 오, 어때요? 좋네요. 아. <laughs> 이거를, 응. 우리 그러면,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또 사투리 했잖아요. 네네. 이 띄어 읽기를 어... 한번 생각해보면서 해볼게요. 차프포프킨과 치스차코프는 라흐 마니노프의 피아노 콘체르토 선율이 흐르는 영화 파워트 웨이트를 보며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포테이토칩, 파파야를 포식했다. 아. <laughs> 영재예요. 아, 영재. 어. <laughs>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그러면. 저는 약간 지적인 남자로 이렇게 음, 지적게 성장이 된 그런 음, 느낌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 저는 준양 씨였습니다. 여기는 김연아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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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인 준양 씨. 음, 제가 톤이 너무 높아요 계속. 아아높좀 약간 톤을 좀 낮춰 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배의 힘을 더 주셔야 돼요 배의 힘을 어, 말할 때 그리고 앞에 강, 우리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 네. 강조를 조금 줘야죠 강조를 좀더 어. 주고 어. 배의 힘 주고 그쵸 그쵸 그러면 좀이 울리게 어어 그쵸? 해볼게요 시작 <laughs> 차프 포프 킹과 치스 차코프는 라흐 마니노프의 피아노 콘체르토 선율이 흐르는 영화 파워트 웨이트를 보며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포테이토 칩 파파야를 포식했다. 음!